그나마 결정 잘하는 애가 지우라고 생각해.
첫 번째 상영될 Synesthesia 1은 우주의 소리를 테마로 만든 작업입니다. Synesthesia 1은 우주 공간의 전자기파 형태로 존재하는 소리들을 채집해서 사운드를 이미지로 시각화한 작업입니다. 사운드를 시각화하기 위한 이미지는 미니멀한 선과 면으로 구성하였고 사운드와 synchronize 시키는 작업을 했습니다. 작품을 감상하실 때 이 추상적인 선과 면들이 사운드와 이렇게 synchronize 되면서 만들어지는 공감각적인 감정 효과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학원 창립 85주년과 개교 70주년을 기념하여 이번에 상영되는 프로젝션 파사드는 문화적 상상력을 독창적으로 구현해내는 문화행사로 지하철을 이용하는 수많은 서울 시민에게 우리 대학을 효율적으로 홍보함은 물론이고 대중과 언론에 널리 알리는 가치 높은 행사라 생각합니다.
창학 85주년, 개교 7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오늘에 와서 추진하는 모든 기념행사가 빛을 발하고 우리 건국대학교가 앞으로 더욱 빛나는 발전을 이루기를 우리 다 함께 기대합니다.
Synesthesia 2는 진화를 주제로 사운드에서 연상된 이미지를 드로잉 애니메이션 기법으로 흥미롭게 표현한 작업으로 새천년관의 평면적인 특징을 살려 2차원 드로잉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극 활용하였고 2차원 이미지가 사운드 동기화를 통해 미적 쾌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특히 2D 드로잉 기법이 프로젝션 파사드에 사용되는 경우 굉장히 드문 경우고요. 이번에 새로운 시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영상이 우주에서 실제 행성들의 소리를 그 키프레임으로 변환해서 비트를 만들어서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되게 인상적이어서 즐겁게 봤던 것 같아요.
네, 학교에서 프로젝션 파사드라는 새로운 시도를 한 게 되게 신선했고요. 이런 걸 보고 다른 학생들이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자신의 그쪽 분야에 대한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되게 기대가 됩니다.